일제가 청일전쟁, 러일전쟁 이후 조선의 주권을 침탈하면서 명분으로 내세운 것이 동양평화였다고 하는데 사실인가? 그렇다. 하지만 일제가 말하는 동양평화란 일본이 아시아의 맹주가 되겠다는 침략론에 불과하였다. 아시아 각국이 독립된 상태에서 주권을 가지고 평등하게 지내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을 일으킨 일제는 전쟁의 명분으로 조선의 독립과 동양 모든 지역의 평화유지를 내세웠다. 천팔백구십오 년 사월 십칠일 청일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이 청과 맺은 시모노세키 강화조약 제일 조의 내용은 청은 조선이 완전무결한 독립국임을 인정한다는 것이었다. 일본의 일부 중학교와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이 제일 조가 소개되어 있다. 하지만 일본이 내세운 조선의 독립의 진짜 목적은 청국의 간섭에서 조선을 떼어내어 자기 마음대로 지배하려는 것이었다. 청일전쟁이 시작된 후 일본군은 경복궁을 점령하였고 전국 각지의 동학농민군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하였다. 사실상 조선은 천팔백구십사 년 이후 일본 군대의 점령 아래 놓이게 되었다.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에는 주한 일본 공사 미우라 고로의 주도하에 일본 공사관 측과 수십 명의 일본 낭인들이 왕궁 안에서 명성황후를 무참히 살해하는 만행을 저질렀다. 천구백사 년 이월에는 또다시 동양평화를 지키고 한국의 독립을 굳건히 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러시아와 전쟁을 벌였다. 대한제국은 중립을 선언하였으나 일제는 한일 의정서 체결을 강요하였다.